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상민과 자, 오늘은 저희가 요 미니 탁구, 미니 탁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최홍철입니다.
여기 제가 이상한 저희 디씨마트 거기 샀는데요.
가격이 얼마나 가요?
사천오백 원입니다.
사천오백 원이요.
야, 굉장히 싼 가격에 <laughs> 탁구를 즐길 수 있는데요. 자, 초 미니 탁구예요. 존만해요. 진짜 존만해요. 이게 채예요. 이건 손가락이 되지도 않는데 이거? 자, 어, 어떻게, 어떻게 좋아요?
어, 저는 빨간색이요.
빨간색이요?
열정, 열정페이.
아, 역시 열정. 자, 그리고 요 안에 공 두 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설치하는 게 있어요. 네, 탁구대를 설치하는 게 있는데, 자, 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고, 자, 좀 가, 가만히 좀 계시기 바랍니다.
어, 뭐야? 있네? 어, 있네요.
네, 당연히 있죠. 씨발, 그래도 퀄리티가 있어야 되는데.
씨발?
아, 정하겠습니다. 자, 이거 혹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네, 알아요. 저 주세요.
네. 아하, 이거구나. 여기, 여기.
주세요.
자, 살짝 짧은 것 같은데. 자, 그렇지. 거기다가 구멍을 넣어주시고.
구멍이요?
어, 주세요.
아, 넣었는데.
주세요. 어우, 씨.
아, 넣었다 빼기, 씨. 아쉽게 만드네. 아이씨.
지랄하네, 씨.
욕하지 마세요. 저 진지하니까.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하면 재미없죠, 그죠?
네, 네, 네. 예.
내기를 하나 했죠.
아, 오해원 내기.
아, 뭐, 왜 재미없게.
그럼, 그럼 얼마?
얼마라뇨?
예.
딱밤이죠.
지 잘하는 것 같다고 딱밤이죠?
<laughs>
이렇게 해볼게요. 딱밤 잘하잖아요.
아니, 그냥 하지 뭐 굳이 또 뭐 때리시면 때리는 거고.
아, 예, 예, 해요.
자, 저 점수 몇 점으로 할까요?
점수요?
네.
십 점이요. 오 점.
저 이거 어떻게, 근데 어떻게 정해 이거?
예?
생각해보니까 이거 끝에가 없잖아.
뭐, 뭐가요?
<laughs> 떨어지는 게.
그러니까 나와보세요.
아, 그리고 우리, 우리가, 아, 들어보세요.
나와보, 나, 나와보세요.
이 탁구를 저희가 그 다시 만들어 보기 같습니다. 이거를 그 뭐라 해야 되냐, 그 규칙을.
어.
아, 왜 이래?
씨발, 족같은 거 샀다, 샀다.
이게, 이게, 이게 앞인가?
네.
이게 앞이 아니야 원래?
뒤에요.
그래?
할 줄 모르시네, 아예. 탁구에 대해서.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 걸치거나 네트에 걸치거나 못 받아치면 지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콜?
예, 예.
오케이.
자, 시작하겠습니다.
한 번 튀고 못 잡으면요. 아씨, 게임 진행 좀 하게 해주라. 아씨!
누가 샀는데?
좋았어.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은 뭐 연습 게임 하겠어요.
한 판.
예, 연습 게임 할게요. 자, 서브.
야, 어려워.
자, 일 대일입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 일 대 일입니다.
이거 여기에요, 여기. 병욱님 맞죠? 공이 이미 여기 아웃, 여기서 나왔습니다.
아, 그거 없이 하기로 했잖아요. 무조건 치기만 하기로. 이렇게 치면 돼요.
그러면은 여, 그럼 여기 치고 저기가 갖다 해요?
이렇게 치면 돼요. 네.
해요.
오케이.
자, 서브 갑니다. 자, 시작입니다.
예, 예, 예.
게임 시작. 자, 들어간다.
자, 게임 시작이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예.
야! 일 대 영. 자, 오 점 내기죠?
네.
좋았어. 자, 테니스의 왕자.
오, 개소리야.
자, 이 점 영, 이 점 영. 이 스매시예요. 왜 그래요?
뭘 스매시야.
서, 서브 스매시.
일 대 일.
뭐 내가 진 거예요?
당연히 진 거지. 이거 뭐 여기서 치고 여기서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요? 저, 저, 저도 그렇게 한번 해봐요?
아, 그럼 무조건 치는 거라니까?
해보세요. 해보세요. 세 번 튀겼어요, 공이 이미.
자, 네가 진 거야. 미안, 한 번 튀겼어요. 아, 다시 처음부터 합시다. 그러면 여기 다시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하라고요, 이렇게.
아, 좋아요. 그럼 여기, 여기로 가자.
네. 봐 보세요. 자, 자 여기 여기. 자, 이게 이 여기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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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장. 자, 시작. 자, 서브 하세요.
한 번 튀기고 나가면 내가 이긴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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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세요. 자, 이겼습니다. 일 대 영. 자, 들어갈게요.
네. 자, 일 대 일.
예.
<laughs> 자, 남구 서브 가겠습니다. 남, 남구 서브.
자, 이 대 일입니다.
왜요, 왜요? 일로 가도 상관없다 했잖아요, 그쪽이.
여 아니, 여기라 했는데 뭘 여기에 가요?
알았어요, 이 대 일. 그쪽 이 대 이 하세요.
자, 끝났습니다. 이겼어요. 자, 삼 대 일. 자, 사 대 일. 자, 오 대 일. 자, 십 점까지 갑시다, 그러면. 자, 먼저, 먼저 시작하세요. 자, 육 대 일. 자, 먼저 시작하세요. 자, 칠 대 일. 자, 시작하세요.
자, 보셨죠? 이건, 이건 알죠?
예, 예. 자, 시작하겠습니다.
칠 대 이.
자, 칠 대 이입니다.
자, 팔 대, 칠 대, 칠 대 삼. 감 잡았다.
자, 팔 맞았어요. 아까 그 팔 대 삼입니다.
자, 팔 대 사.
예. 서브는 누가 지, 지는 사람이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그냥 합시다, 그냥 합시다. 아, 말하고 있네, 말하고 있네.
알았어, 알았어. 아, 화를 내지 마세요!
아, 오케이. 팔 대 사입니다, 우리.
예.
자, 제가 할까요?
예, 하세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저 구, 구 점이에요, 제가.
지금 몇 점이야? 아, 구 대 사입니까?
예. 시작하세요. 자, 제가 이겼습니다. 끝.
왜? 넘어갔잖아요.
이걸, 이걸 받고 두고 왔잖아요.
아, 그거 상관없어요.
상관없으면 이 네트가 왜 있어요? 치우세요, 그러면. 자, 시작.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아, 그럼 처음 다시 할까? 때리세요, 때리세요, 때리세요.
가만히 갑니다. 삼, 이, 일.
존나 세. 한 번 더. 오 점 내기 한 번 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저 지금 저, 아, 저 아시아 게임 다음 다음 경기, 아, 저 다 아시아 게임 다음 경기 있어가지고요.
아, 오, 오 점 내기 한 번 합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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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 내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만하겠고요. 자, 상민 씨와 저는 탁구 게임 제가 승리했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은 저희는 최홍철과 자, 빠빠!
이상민이었습니다. 마늘, 마늘 한 번 더 바꾸겠습니다.
뭐 여기 있는 거 다 터지게요, 상민 씨?
다는 못 털지만 어느 정도는 네, 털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